스포츠분석 혼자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저희 스포츠 토작가 분석방에서는 매일매일 빠른 정보와 전문 분석팀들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최상의 조합과 적중률을 자랑합니다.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무료 정보방에서 차원이 다른 분석을 느껴보세요.
애틀랜타 찰리 모튼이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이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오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튼은 홈 야간 경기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여주고 있는 중입니다. 낮 경기 역시 홈이라면 잘 던지는 타입이기 때문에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페랄타와 윌리엄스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애틀랜타의 타선은 역시 홈런에 의존하는 팀 컬러가 여실히 드러난 바 있습니다. 두 개의 병살타는 이 팀의 병살타 순위가 리그 일 위가 아니라는 게 놀라울 정도다. 사 점 일 이닝 오 실점으로 경기를 박살내버린 불펜은 피어스 존슨의 부진이 심해지는 게 치명적입니다. 밀워키 프랭키 몬타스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워싱턴 원정에서 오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쑥스러운 승리를 거둔 몬타스는 투구 내용은 전혀 나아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칠월 이십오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사 점 일 이닝 십 안타 사 실점으로 부진했는데 팀이 바뀌었다고 해도 기대치는 오 이닝 삼 실점 정도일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애틀랜타의 투수진을 무너뜨리면서 팔 점을 올린 밀워키의 타선은 세일 대비책을 철저하게 들고 나온 게 그대로 승리로 이어졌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열여섯 개의 안타 중 장타가 단 한 개일 정도로 철저하게 컨택에 집중한 효과는 대단했습니다. 그러나 마무리 데빈 윌리엄스의 실점은 아쉬움이 있을 듯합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밀워키는 세일을 공략하기 위한 전법을 착실히 들고 나왔고 그 결과는 완승이었습니다. 분위기는 완전히 밀워키로 넘어간 상황입니다. 모튼의 투구는 분명 위력적이고 선발에선 애틀랜타가 우위에 있지만 양팀의 타격 스타일은 그 차이를 메꾸고도 남는다. 무엇보다 불펜에서 확실하게 밀워키가 우위를 차지하는 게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밀워키 브루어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밀워키 승 구 점 오 언더. 피츠버그 루이스 오티즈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 일 애리조나와 홈 경기에서 오 점 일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티즈는 유독 애리조나 상대의 부진이 두드러진 바 있습니다. 그 이전까지 계속 호투를 했지만 한번 흔들린 밸런스가 돌아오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샌디에고의 투수진을 마지막까지 공략하면서 앤드류 맥커친의 솔로 홈런 포함 팔 점을 올린 피츠버그의 타선은 일 차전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게 고무적입니다. 확실히 이 팀의 타선은 상위 타선이 살아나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듯합니다. 그러나 승리를 날려버리면서 막판 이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승리조 불펜은 채프먼 외에 믿을 투수가 없습니다. 샌디에이고 랜디 바스퀘즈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콜로라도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삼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바스퀘즈는 역시 홈에서 반등할 수 있는 투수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반면 최근 원정 투구는 기복이 매우 심한 편인데 낮 경기에서 이 승 이 패 육 점 팔육에 십구 점 이 이닝 십일 볼넷이라는 건 매우 치명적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피츠버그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구 점을 올린 샌디에고의 타선은 역전 당한 뒤에도 타선의 집중력이 떨어지지 않은 게 승리로 연결되었습니다. 동점 홈런 포함 사 안타 이 홈런 삼 타점을 올린 잭슨 메릴은 차세대 슈퍼스타의 기질을 보여주는 중입니다. 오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일단 승리조의 볼넷부터 줄여야 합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그야말로 마지막까지 알 수 없는 경기가 펼쳐졌고 마지막에 우승권 샌디에고였습니다. 접전에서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건 샌디에고 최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합니다. 최근에 오티즈는 투구가 흔들리고 있고 샌디에고의 타선은 말 그대로 불타고 있습니다. 바즈퀘즈는 원정 낮 경기에 약점이 있지만 불펜에선 확실하게 샌디에고가 앞서 있는 편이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투수력에서 앞선 샌디에고 파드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샌디에이고 승 팔 점 오 오버. 콜로라도 오스틴 감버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 일 샌디에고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감버는 드디어 원정에서 반등을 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원정에 비해 홈 경기 투구가 더 좋은 타입의 투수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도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해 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블랙번과 디아즈 상대로 에제키엘 토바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콜로라도의 타선은 리드를 잡을 수 있는 무수한 찬스를 놓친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십일 타수 일 안타의 득점권 성적으로 쿠어스필드에서 승리를 노리는 건 무리다. 펠트너의 부상 강판 이후 팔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구 회 초 와르르 무너진 보드닉의 등판이 잘못되었습니다. 뉴욕 메츠 데이빗 피터슨이 시즌 육 승에 도전합니다. 사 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피터슨은 금년 홈에서 부진하고 원정에서 강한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땅볼 투수라는 점에서 쿠어스 필드 투구도 나름 나쁘지 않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콜로라도의 투수진 상대로 오 점을 올린 메츠의 타선은 구 회 초에 삼 점을 몰아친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타선의 집중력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다는 건 반가운 부분일 듯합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호세 부토가 보물 중의 보물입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에서 콜로라도는 이길 수 있는 경기를 타선의 부진으로 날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가라앉은 타선은 이번 경기에서도 반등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현재의 콜로라도 타선은 리그에서 가장 좌완 공략이 안 되는 팀이고 땅볼 투수인 피터슨 공략이 쉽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감버가 홈 경기에 강점을 가진 투수이긴 하지만 메츠는 좌완 공략도가 좋은 팀이고 불펜 대결에선 확실하게 메츠가 우위에 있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뉴욕 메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뉴욕 메츠 승 십일 점 오 언더. 워싱턴 디제이 허즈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밀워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허즈는 홈에서 안정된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최근에 허즈라면 일단 홈에서 오 이닝은 잘 막아줄 수 있고 낮 경기 피안타율 이백도 기대를 걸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스넬과 밀러 상대로 후안 예페즈의 이 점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워싱턴의 타선은 무적의 스넬을 흔들었다는데 만족해야 할 듯합니다. 스넬 상대로 홈런을 때려낸 후안 예페즈는 또 다른 조이 메네시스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뼈아픈 이 실점을 허용한 호세 페러는 역시 메이저리그 레벨 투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카일 해리슨이 시즌 칠 승에 도전합니다. 사 일 신시내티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해리슨은 스넬 뒤에 나온 대가를 톡톡히 치르고 말았습니다. 이번 경기 역시 스넬 뒤에 등판한다는 점은 분명 해리슨에게 불리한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어빈과 페러를 공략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칠 점을 올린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은 중심 타선이 제 몫을 해주고 있는 게 큽니다. 어느새 십구 홈런을 때려낸 맷 채프먼은 이제 몸값을 제대로 하는 중입니다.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승리조의 신뢰도는 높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멘트 전날 스넬 상대로 승부가 되었듯이 워싱턴은 좌완 상대로 최근 가장 잘 공략을 하는 팀입니다. 낮 경기에 약점을 가진 카일 해리슨에겐 고난의 하루가 될 듯합니다. 전날 좋은 타격을 보여준 샌프란시스코의 타선이 제 몫을 해줘야 하는데 허즈는 홈낮 경기에 강점이 확실한 투수다. 워싱턴의 불펜이 변수가 되겠지만 그 전에 해리슨이 무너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워싱턴 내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워싱턴 승 팔 점 오 오버. 마이애미 카일 타일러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애틀랜타 원정에서 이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타일러는 최근의 부진이 그대로 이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홈 경기 기복도 심한 타입이고 좌타자에게 약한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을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앤드류 에보트를 공략하면서 홈런 삼 발로 육 점을 올린 마이애미의 타선은 그 외의 공격을 보여주지 못한 게 아쉬운 부분입니다. 게다가 좌완이 아닌 투수 상대로 과연 타격이 살아날지는 의문. 삼 점 일 이닝 동안 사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동점을 허용하지 않은 게 다행스럽습니다. 신시내티 헌터 그린이 시즌 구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샌프란시스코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십일 삼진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그린은 최근 칠 경기 방어율이 무려 일 점 칠삼에 사십일 점 이 이닝 이십일 안타 오십일 삼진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입니다. 게다가 원정 방어율이 일 점 구사의 피안타율도 백사십사라는 건 호투를 예감케 하는 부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벨로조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마이애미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티제이 프리들의 그랜드슬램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신시내티의 타선은 득점권의 부진이 그대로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구 회 초 일 사 이, 삼 루의 동점 찬스를 살리지 못한 건 두고두고 아쉬울 듯합니다. 삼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제 몫은 다해준 것 같습니다. 코멘트 전날 경기는 홈런 대결에서 승부가 났습니다. 현재의 그린을 고려한다면 마이애미 타선은 이번 경기에서 힘을 쓸 수 없을 듯합니다. 타일러가 얼마나 버텨주느냐가 관건이지만 신시내티는 커터 위주의 투수에게 매우 강한 팀이고 이 점이 그대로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선발에서 앞선 신시내티 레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신시내티 승 칠 점 오 오버. 뉴욕 양키스 네스터 코르테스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일 일 필라델피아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삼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코르테스는 트레이드가 되지 않으면서 어느 정도 살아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에인절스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과시했는데 홈에서 강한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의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입니다. 전날 더블헤더에서 각각 오 점과 이 점을 올린 양키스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조금 있는 편입니다. 이 팀이 승리하기 위해선 역시 하위 타선이 제 역할을 해줘야 할 듯합니다. 그나마 불펜이 제 몫을 해낸 건 불행 중 다행일 것입니다. 엘에이 에인절스 타일러 앤더슨이 시즌 구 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메츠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팔 안타 삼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앤더슨은 최근 홈에서 부진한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입니다. 반면 원정 투구는 안정적인데 오월 삼십일 양키스와 홈 경기에서 오 이닝 일 실점 패배를 갚아줄 찬스일지도 모릅니다. 전날 더블헤더에서 각각 이 점과 팔 점을 올린 에인절스의 타선은 이 차전에서 워렌 상대로 마음껏 방망이를 휘두른 게 기분은 좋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 차전의 부진이 아마도 진짜 모습일 듯합니다. 이 차전에서 제 역할을 해낸 불펜은 접전에서 나름 기대를 걸 여지가 있습니다. 코멘트 전날 더블헤더에서 양팀은 서로 사이좋게 일 승씩 주고받았고 승리 역시 일방적 승리였습니다. 이번 경기는 여러 가지 의미로 팽팽한 경기가 될 듯합니다. 두 팀 모두 좌완 상대 타격은 그다지 좋지 않은 편인데 코르테스는 홈 경기에 강하고 앤더슨은 최근 원정 경기가 좋은 편입니다. 이번 경기는 후반전 가능성이 높은데 에인절스의 타선이 아무래도 원정에서 부진하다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뉴욕 양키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뉴욕 양키스 승 팔 점 오 언더.
토론토 케빈 가즈먼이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 일 양키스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가즈먼은 칠월의 호조가 모두 날아가 버렸습니다. 최근 홈 경기에서 투구가 기복이 꽤 있는 편인데 유월 사일 볼티모어 상대로 홈에서 육 점 일 이닝 육 실점 패배를 당한 걸 갚아주느냐가 관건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트레버 로저스 상대로 삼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인 토론토의 타선은 볼티모어의 불펜 공략 실패가 그대로 패배로 연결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홈런이 터지지 않을 때의 경기력은 기대를 걸 수 없을 정도입니다. 막판 삼 이닝 동안 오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라이언 야브로를 트레이드로 데려온 게 패착 중의 패착으로 보입니다. 볼티모어 딘 크레이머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합니다. 삼 일 클리블랜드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크레이머는 작년보다 구속과 구위가 모두 부족한 모습이 이어지는 중입니다. 게다가 원정에서 흔들리고 있고 야간 경기 약점이 뚜렷한 투수라는 점도 불안 요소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토론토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칠 점을 올린 볼티모어의 타선은 역시 홈런이 터져줘야 경기가 풀리는 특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전 이 점 홈런을 작렬시킨 잭슨 홀리데이는 이제 정확도만 보강되면 될 듯합니다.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조금씩 안정되어 가는 듯합니다. 코멘트 금년의 크레이머는 신뢰가 안 되는 투수다. 이번 경기 운용도 쉽지 않을 듯합니다. 문제는 가즈먼 역시 금년 안정감이 많이 떨어지고 볼티모어 상대가 좋지 않다는 점입니다. 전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듯이 불펜의 우위는 볼티모어가 가지고 있고 이 점은 결국 토론토의 전체적인 투수 운용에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볼티모어 오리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볼티모어 승 팔 점 오 오버. 세인트 루이스 카일 깁슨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컵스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깁슨은 어느 정도 원정의 부진은 극복하는 모습이 나오는 중입니다. 최근 홈 경기의 투구 내용은 아쉬움이 있는데 야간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큐에스가 목표치일 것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즈 브래들리를 공략하면서 오 점을 올린 세인트 루이스의 타선은 찬스에서 좋은 집중력을 보여준 게 고무적입니다. 다만 막판 삼 이닝 동안 막혀버린 건 반성이 필요할 듯합니다. 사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번 경기에서 키틀리지와 헬슬리 없이 싸워야 합니다. 템파베이 세인 바즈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삼 일 휴스턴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바즈는 최근 오에서 육 이닝은 이 실점 내외로 막아주는 투구가 이어지는 중입니다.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은 투수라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페디와 페르난데스 상대로 이 점을 올리는데 그친 템파베이의 타선은 원정 경기 부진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중입니다. 십일 타수 무안타의 득점권 성적은 할 말이 없을 정도입니다. 그나마 불펜의 삼 점 일 이닝 퍼펙트가 위안일 것입니다.
코멘트 브래들리가 완파당했습니다. 브래들리의 하위 호환한 세인 바즈에겐 이번 경기가 꽤 힘들게 전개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반면 최근의 템파베이는 우완 투수 공략이 원정에서 전혀 되지 않고 있고 깁슨은 홈 야간 경기라면 기대의 여지가 있는 편입니다. 물론 이번 경기에서 세인트루이스는 승리조를 활용하는 게 버겁지만 그 이전의 타선이 힘을 내줄 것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세인트루이스 승 팔 점 오 오버. 시애틀 브라이언 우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삼 일 필라델피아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우는 부상 이전의 부진을 어느 정도 회복한 모습입니다. 워낙 홈에서 강한 투수이니만큼 이번 경기도 호투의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타릭 스쿠발 상대로 터진 칼 라이어의 이 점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시애틀의 타선은 홈런 위주로 구성된 타선의 한계점을 드러내는 중입니다. 특히 팔 회 말 이 사 이 루에서 나온 라이어의 홈런성 타구가 파커 메도우스의 홈런 캐치에 잡힌 게 너무나 컸습니다. 구 회 초 삼 실점을 허용한 조나단 에르난데즈는 투수가 부족한 텍사스에서 버릴 만한 이유가 있음을 스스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디트로이트 불펜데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마에다 켄타가 벌크 투수 또는 선발로서 마운드에 오르게 될 듯합니다. 그러나 마에다는 원정에서 약점이 심한 투수라는 게 최대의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커비와 에르난데스 상대로 홈런 이 발 포함 육 점을 올린 디트로이트의 타선은 볼넷이 나왔을 때 확실하게 가져가는 집중력이 돋보였습니다. 팀을 살리는 슈퍼캐치를 해낸 파커 메도우스는 멀티히트로 타석에서도 제 몫을 해내는 중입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메도우스에게 절이라도 해야 합니다. 코멘트 이번 시리즈에서 디트로이트는 시애틀의 선발 투수들을 효율적으로 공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는 그 중에서도 피칭 디자인이 유독 다른 타입이라 공략이 쉽지 않을 듯합니다. 반면 디트로이트의 불펜 데이는 많은 실점을 허용하는 건 아니지만 상대를 잘 누르지도 못하는 타입입니다. 특히 후반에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시애틀 매리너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시애틀 승 칠 점 오 언더. 애리조나 조던 몽고메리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섭니다. 사 일 피츠버그 원정에서 삼 이닝 일 실점의 투구 후 마운드에서 내려갔던 몽고메리는 비 때문에 조기 강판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전히 원정에서 강하고 홈에서 부진한 투수이기 때문에 오 이닝을 버틸 수 있느냐부터 고민해야 합니다. 전날 더블헤더에서 각각 칠 점과 오 점을 올린 애리조나의 타선은 최근 원정에서의 집중력이 매우 좋은 편입니다. 홈 경기 역시 기대를 걸 여지는 충분한 편입니다. 이 경기 모두 제 몫을 해낸 불펜은 시왈드가 정상으로 돌아오면 만사오케이입니다. 필라델피아 콜비 알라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사 일 시애틀 원정에서 벌크 투수로 나서 사 이닝 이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알라드는 기대 이상의 투구를 과시한 바 있습니다. 다만 상대인 애리조나가 좌완에게 워낙 강한 팀이라는 게 가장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다저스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삼 발 포함 구 점을 올린 필라델피아의 타선은 원정에서 타격감이 완벽하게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입니다. 혼자서 삼 홈런 사 안타 칠 타점을 올린 카일 슈와버는 경기를 접수했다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입니다. 사 이닝을 이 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서서히 안정화 작업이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코멘트 양팀 모두 기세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애리조나는 더블 헤더를 모두 쓸어왔고 필라델피아는 다저스에게 연승을 거두었습니다. 특히 두 팀의 타격이 모두 좋은 편인데 좌완에게 강하다는 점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몽고메리는 홈에서 부진해도 너무 부진하고 알라드 역시 선발로서는 기대가 안 되는 레벨인데 전날 애리조나는 더블 헤더를 하고 왔고 이 점이 불펜 운용에 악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전력에서 앞선 필라델피아 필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추천 배팅 필라델피아 승 구 점 오 오버. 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토플릭스 스포츠 중계 방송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고정 댓글 또는 링크를 통하여 토플릭스 가족방에 참여를 바랍니다. 스포츠 중계는 구글 검색 토플릭스. 감사합니다.